말씀으로 세상을 여는 아침 동행 시간입니다. 사단의 대리자들은 허위 진술을 하고 거짓을 말함으로써 요한과 그리스도의 교리에 대항하는 적대감을 야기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로 분쟁과 이설이 교회를 위태롭게 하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이 오류들을 확고부동하게 대하였습니다. 그는 진리를 대적하는 자들의 길에 울타리를 쳐놓았습니다. 그는 이 이교들의 지도자들은 아무런 격려하는 힘도 얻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기록하여 훈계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초대교회가 번영하는 것을 위협했던 악들과 유사한 악들이 존재하고 있으므로 이러한 점들에 관한 사도들의 가르침을 우리는 신중하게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는 부르짖음은 어디에나 외쳐야 할 것인데 특별히 성화되었다고 공언하는 이들이 그것을 외쳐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은 순결하기가 그지없어 고백하지 않은 죄를 덮지 못합니다. 요한의 교훈은 말세의 위기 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와 친밀히 교제하였으며 그리스도의 교훈을 들었고 그리스도의 놀라운 이적들을 목격하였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대적들의 거짓을 무용하게 만들 수 있는 유력한 증거를 갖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참된 성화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이 사도가 죄 없다고 주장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면전에서 나오는 빛 가운데 거함으로써 완전하게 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면서 하나님을 아노라고 공언하는 자는 그의 공언이 거짓된 것이라고 명백히 말하였습니다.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다. 관대함을 자랑하는 이 시대에 있어서 이 말씀들은 완고하다고 느낌을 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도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공손함을 나타내는 동안에는 우리가 죄와 죄인을 그대로 죄와 죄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에 일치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해서 돌아가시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 힘쓰신 영혼들을 우리가 사랑하게 되는 동안 우리는 죄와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반역적인 자들과 연합하지 말아야 하며 이렇게 하는 것을 사랑이라고 일컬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이 그가 살던 시대에 그랬듯이 이 시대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영혼을 파멸시키는 오류들에 대항하여 의를 위해 굳게 설 것을 요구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사랑으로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게 세우길 원합니다. 세상의 오류들로부터 우리의 믿음을 지키시고 죄로부터 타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믿음을 더욱 굳건히 지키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